<laughs>
<laughs>
조금 있으면 음악 수업이다.
잘됐다. 난 음악 수업이 제일 좋아.
아, 책상이 왜 이리 흔들거리지? 정상아, 내가 책상 흔들고 있는 거니?
어, 나 아닌데.
얘들아, 교실 전체가 흔들리고 있어.
어, 지진인가 봐.
모두들 당황하지 마. 모두들 벽 구석으로 피해.
어, 어서 피하자.
지진이 계속 세지고 있어. 어서 뛰어, 어서.
모두들 빨리 뛰어. <laughs> 하나, 둘, 오, 점프.
아, 아. 아.
안녕. 나랑 같이 사방치기 놀이 할래?
공룡이 사방치기 놀이를 하는 거였구나.
공룡아, 이제 그만 좀 뛰어. 건물 전체가 무너질 것 같아.
방금 전 얼마나 놀랐다고. 지진이 난 줄 알았잖아.
하하, 미안 미안. 내가 너무 세게 뛰었나 봐. 그럼 다른 곳에 가서 놀게. 안녕.
지진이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야. 진짜 지진이었으면 너무 무서울 뻔했어. 아이고, 너희 먼저 들어가. 나는 화장실에 가야겠어. 우리 교실로 돌아가자. 어, 가자.
들어가서 음악 수업 듣자.
에, 음악 수업 들어야지. <laughs> 아, 왜 또 흔들리지? 공룡이 또 사방치기 놀이 하고 있나?
어? 공룡 없는데.
어? 그럼 교실이 왜 또 흔들리는 거지? 아이고, 진짜로 지진이 났나 봐. 아이고, 지진이 맞는 것 같아. 모두들 방금 전처럼 벽 구석으로 피해. 어서, 어서 뛰어. 어디로 뛰지? 여기서 뛰어내리자. 건물에서 뛰어내리는 건 안 돼. 크게 다칠 수 있거든.
그럼 어떻게 도망가지?
비상계단으로 가자. 모두들 침착해. 맞아, 비상계단으로. 허둥지둥해서 밀지 마. 그러다 보면 한 명도 못 피해. 맞아. 모두들 내 지휘대로 신속히 피해야 해.
아이고. 어, 모모야, 괜찮아? 어, 내가 부축해줄게. 어서 가자.
오예, 탈출 성공.
그래, 그래. <laughs> 정말 다행이야. 모두들 무사하네. 아, 머리가 너무 아파. 걱정 마. 내가 반창고 붙여줄게. 우리는 소방구조대입니다.
구조대가 왔나 봐.
모두들 다친 데는 없나요?
다행히 묘묘가 잘 가르쳐줘서 모두들 무사하답니다.
어? 복돌이는? 복돌이?
복돌아, 어디 있니?
복돌아! 어디 있는 거야? 아, 큰일이야. 복돌이가 건물 안에 갇힌 것 같아.
어서 가서 복돌이를 구하자.
안 돼요. 여러분들은 공터에서 앞으로 있을 여진을 피해야 해요. 구조 작업은 우리에게 맡겨주세요. 생명 탐측기로 복돌이가 어디 있는지 좀 알아봐야겠어. 어, 여기엔 없는데? 어, 여기에도 없고. 복돌아, 복돌아! 아, 찾았다. 복돌아, 괜찮은 거니? 전 괜찮은데 너무 무서워요. 복돌아, 걱정 마. 바로 구해줄게. 복돌아, 내가 끌어줄게. 네네. 어, 예. 어떻게 된 거지? 발이 끼었어. 좋은 생각이 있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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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후. 이. 내가 부축해줄게. 아, 다행이다. 드디어 살았어. 복돌아.
복돌아.
복돌아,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맞아, 얼마나 걱정했다고.
복돌이만 무사하면 된 거야.
괜찮아. 나 오늘 좀 용감했었어. <laughs> 복돌이 오늘 너무 잘했어요. 모두들 기억해야 해요. 지진이 발생하면 화장실 벽 구석에 숨고 입과 코를 막고 머리를 보호해야 해요. 만약에 실수로 건물에 갇혔다면 당황하지 말고 체력 소모를 최대한 막아야 해요. 그리고 구조대가 반드시 올 거라는 걸 믿어야 하고요. 구급차가 왔네요.
복돌이는 병원에 가서 검사 좀 해볼게요.
아하! 예! 유후!
<laughs>
어? 우와.
어? 어?
어? Oh no! Wow. <laughs> 냠냠, 냠냠. 냠냠, 냠냠.
Okay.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어? 히히. Oh, yay!
Okay.
Huh? Huh? No. 음. 히. 아. 음. 아? 음. 냠냠. 우. 어.
Okay.
음. Wow. 그. 우. 우. 어? 에? 음. 와. 냠냠.
Okay. Okay, go.
어?
Uh,
음. 어?
oh no.
음. 어? 어? 아? 음. 아. 냠냠. 우. 우.
Yeah, okay. One, two, three, four.
냠냠.
Okay.
Pink.
어? 어? 예.
Oh no!
Orange.
Oh no!
Blue.
Oh no!
Green.
Oh no! Oh. Hmm. Woo! Hey! Huh? Yay!
Yay! Oh, yay! <laughs>